아, 소리. 어. Blower가 이렇게 나온 거 처음 보네.
요거는 이십이 볼트, 요건 십팔 점 사 볼트.
아, 엔진, 엔진 blower만 써봐가지고.
아, 이런 거는 힘 좋아요. 이십이 볼트라.
좋겠는데, 아주 조그만 크기도 좋고.
드라이버. 어, 네. 조립용 피씨.
어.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여기서 사면은 배터리가 십만 원이니까 만 원 더 준다는 거야.
아까 그 집이야. 훨씬 세네.
내가 그랬잖아. 십만 원이라고. 행사장에서는 사은품 같은 거 많이
아저씨 가방 하나만 주세요.
아, 네. 이게 임팩 드라이버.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작은데 걔는 이제 이틀 하시는 분들이나 공부하시는 분들, 작업하시는 분들
이번에 요렇게가 새로 나온 제품.
새로 나온 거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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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이게.
이거 얼마나요?
이십칠만 이천 원 부가세 제품이에요.
어, 세네.
이렇게 와서 삼 미터짜리예요. 일부러 얇은 거 갖다 놓은 거 아니고 일부러 두꺼운 거 저거 갖고 그래야 테스트를 하시는
이거 자동차 저거 끼고선 쓸 수 있을까, 그건?
자동차 휠.
거예요.
예, 예.
아, 예, 가능합니다. 기아 자동차, 현대자동차 바퀴 휠이 이십일 밀리미터래요. 그거 바퀴, 바퀴 휠, 바퀴 휠 풀 수 있어요.
했다니까 상단.
그 정도 힘 갖고 있어요.
오토는 이제 힘 받치면 안 들어가.
이게 스피드도 이제 조절하는가 보네.
네, 스피드 조절도 되고, 그 옆에 건 이제 오토 모드라고 해가지고, auto A, B 이렇게 해서 고속에서 저속으로, 그리고 저속에서 고속으로, 그리고 자동 변속 기능도 있어요.
어, 어, 어,
<clears throat> 얘는 이제 엘이디 on off랑 fuel gauge,
어, 예, 예.
배터리 잔량 표시.
보통이, 보통 배터리 잔량 표시만 있는데 그건 다 있네.
들어가고 보면 따다다다
그것도 기능이. 괜찮다. 이게 엘이디 기능이 선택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게 마음에 드네.
안 푸는 거예요. 안 풀리는 거예요.
그 알루미늄 유강 작업하시는 분들이 눈부시다고 하셔가지고
맞아, 맞아.
배터리 잔량.
많이 업, 업그레이드 됐죠.
일부러 그 기능이에요.
힘을 그렇게 한 거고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재 망가지지 말라고 일부러 기능.
하나 더 가져가.
네.
아, 근데 파이프 렌치가 특이하네. 약간 네. 대각선 방향으로 돼 있네. 보통 일자로 돼.
네, 종류가 많아요. 그냥 파이프 렌치 U자도 있고요. 뭐 알루미늄 이거는 hex 렌치.
이거 하나 가져가도 돼요?
하나 <laughs> 카탈로그도 필요하시면 가져가시고요.